재밌는 테스트를 알아왔는데
재밌는 테스트요? 얼마나 재밌는지 기대하고 있을게요.
기루님 지금 생각나는 사자성어.
사자성어? 고자감, 그 뭐지?
고진감.
고진감래. 하나야? 몇 개 얘기하는 거야? 사자성어 자체를 두 개 이상 모르는데?
아, 그래요? 하나 더.
풍전등화.
오.
뭔데?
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사자성어는 자신의 인생관이라고 합니다.
아, 고진감래가 고생 끝에 낙이 온다잖아. 헉, 아, 이렇게 성실히 사는 여러분, 이렇게 성실히 열심히 하루하루 고생하면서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그게 맞지? 다 모든 걸 감내하고 아닌가? 아무튼 그런 느낌이잖아. 이런 성실함의 아이콘.
두 번째는 풍전등화 뜻.
취한다 또 내 자신한테. 풍전등화는 풍자 전에 등치 큰 내가 나왔다. 뭐지? 풍전, 아, 약간 그런 뉘앙스 나라. 풍전등화는 바람에 아래 등이 있어서 활을 부른다 뭐 이런 거 아니야?
약간 불이 꺼질랑 말랑 좀 위태롭다.
그건 뭐 이렇게 인생관.
두 번째는 이제 연애관이에요. <laughs>
아니, 오히려 전 그게 좋아요. 연애가 망가지는 게, 가정이 망가지는 게 낫지 내 삶이 망가지는 건 원하지 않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, 저는 또 냉정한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항상 거듭 말씀드리지만 내가 아무리 내 채널에 나온 게스트나 뭐 주인분들이 안 좋은 얘기를 들어도 제가 안 좋은 얘기 듣는 것보다 좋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. 근데 이게 딱 맞는 게 고진감래는 이게 인생관이라고 하면 어쨌든 나는 나로서 내가 혼자 극복을 다 할 수 있고 그냥 열심히 열심히 살아서 고생 끝에 낙이 오는 뭐 그런 시스템으로는 내가 하는 만큼, 물론 모든 게 다 따라 내 뜻대로 되진 않겠지만 되는 건데, 사랑은 그렇잖아요. 내 뜻대로 되지가 않잖아. 상대에 따라서 그런 거니까 이건 좀 맞는 것 같은데?